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합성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합성은 사성 합성 스물여덟 번이고요. 이십팔 연타 되겠습니다. 예, 컴퓨터에 문제가 있어서 조금 영상을 올리지 못했고요. 예, 다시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합성 연타 시작하겠습니다.
내 아름다움 속엔 악마가 있.
바로 벨라카이 우르키오라 사십육 리뷰는 곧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비춘다.
봉황, 아, 처음이 딱 이게 파란색 딱 나와줘야지 이게 할 맛이 나는데, 자, 메이 메이 상당히 좋지 않고요. 자, 사라사라는 한번 갈 때 됐지.
걱정할 어디 없나?
엘린, 음, 좋지 않아. 자, 사라사라 한 번 더 갑니다. 싱타오, 싱타오. 아, 스페셜 영웅, 버프 영웅 다 키워야 되는. 오, 라이언.
별 볼 일 없는 전투구만.
아, 이거 좋다. 어, 라이언 전용 장비 삼 호비 있지만 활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베인 나왔고요.
내 표정인걸.
어, 라이언 빨리 키워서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웬디 구피 조합 갑니다. 아리엘, 아, 좋지 않아. 바로 바론는 건호. 아, 이번에 각성이 뜨지 않은 건호고요. 내심 기대해봤는데, 자, 발리스타.
내 앞에서 알짱거리면 죽인다.
자, 이번에는 아론 아론 갑니다. 알리가 나왔고요. 클로포 포포, 발음도 어렵네요. 아칸은 가고, 자, 이번에는
난 어둠 속에서 공부.
아, 진짜 몬스터 받치네요. 유이. 아, 이번에는 패치돼서 뭐 하긴 레이드에서밖에 쓸 데가 없는 유이고, 빼라. 진짜 안 주네. 내가 욕심 많은 건가?
깨달이 발음에
유신. 아, 유신 요번에 리메이크, 아 리메이크래. 각성이 떴죠? 각성하니 메이. 예, 유신이 각성되면 엄청난 덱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아리엘. 어, 이제 바닥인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합성 힘들게 모아도 봉황 며칠을 모아도 이렇게 한 번에 허무하게 날아가고. 자, 나올 때 됐다 이제 인간적으로. 알히 몬스터 농장이네요.
자, 이번엔 실비아. 영혼들이요. 아, 데이지.
상대를 보고 더
아, 할말 안 나네. 우리 해롱이가, 어? 어우, 놀래라. 어우, 세바스찬 진짜. 아, 놀래라. 진짜 놀래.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지크.
이 몸만 믿으라고.
자, 이제 한 세 개 남았나? 아니다.
역시의 정령들.
한 다섯 개 남았네요.
음, 참으로.
제이크. 좋아. 뭐 아직도 네 개나 세 개 남았구나. 이거 하면. 자, 초선.
그냥 부딪힐 수.
자, 해피 해코는
벌써 고작장이냐?
해피 나왔고요. 자, 강제 강제. 딱 메모리는 클레오. 이게 진짜 마무리는 이거지. 예, 여기서 나올 것 같고요. 는 용이 나왔고요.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